학교 텃밭에 왔습니다. 아, 텃밭에서 배추를 뽑아서 오늘 자르고 절이고 하는 과정을 오늘 할 건데요. 수고 많으세요. 오, 어떻게 뭔가 이렇게 적색이네? 어? 아, 이무, 이무는 적색이 아니네? 아, 아, 그러네. 으쌰. 이거 밑으로 실은데, 밑에 차가 오면 밑으로 실은데.
그거 가뿐한 거는 이거 좀 해야 되겠다. 괜히 그러니까는 그래 그래 그냥
그래, 가벼운 것들을 왜 이렇게 땄어?
굴러 떨어지겠다.
그래 가지 말고 저기를 해야지.
속 안 찬 건 하지 말래.
안 따졌어요. 안 따져 하지 말래?
안 찬 거.
안 딴 거 뽑지 말아야 돼.
어, 어우, 힘세.
아니.
세 포기씩 들어요. <laughs> 으이샤, 으이샤, 으이샤. 어이, 잘한다. 어이, 잘한다. <laughs> 어이, 잘한다. 아우, 배추 농사 너무 잘했다. 어? 아. 예, 열심히 하시는 거. 아유, 아유, 잘하시네요. 어? 아유, 배추 속도 좋네. 뭐 농사 안 된다고 그러더니 잘만 됐더라. 어, 열심히 하세요. 우리 저기 배추 날라야지. 예. 다 따듬네. 하시는 일 분야가 많어. 어, 차 왔네? 날라왔네. <laughs> 아, 일단 촬영 좀 좀 하고.
지금 뭐 그 이걸 빨리빨리 날려고.
아이, 가만히 조금 하고 열심히 할게요. 남겨놓고. 회장님, 저 뭐 하라고요? 저기는 쪼개고, 여기는 절이고. 아.
아, 힘들다.
힘들죠? 아유, 물에다가 이렇게 척척 소금물에다가 넣어주시고, 저기다가 절인 거를 차곡차곡 놓는 거지? 여기다가 차곡차곡 싸주세요. 잘라놓은 배추 다 소금물에 해서 저만큼 쌓았어요.
응.
어? 밥도 안 드시고 열일 하시고 계십니다.
겨울에 비내리.
다 절였습니다. 여기도 절이고 여기도 절이고 여기도 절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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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여기도 절이고 엄청 많이 절였어요. 한 칠백 포기 정도 됩니다. 어우, 엄청나네. 이제 잠시 휴식. 아, 힘들어. 어, 맛있는 떡볶이 누가 이렇게.
커피 먹었는데.
어머, 어, 이모.
앉아서 쉬어. 아, 로제 떡볶이라는 거 있어?
<laughs>
수고하고 있어.
어, 이모 감사해요. <laughs> 유튜브 안 봐. <laughs>
유튜브 안 봐.
어, 로제 떡볶이야? 어머.
이거 지금 맛이 다.
어우, 대단해. 역시 먹는 게 남는 거야. 수고하셨어요.
많이들 드세요.
맛있어요.
차린 건 없어도.
네, 네.
잘했네. 응.
귀농귀촌 화이팅. <laughs> 힘, 화이팅.
화이팅! 맛있네.
사장님, 이 육수는 지금 풀, 풀, 찹쌀풀, 아, 찹쌀죽을 끓이시고, 이건 뭐예요?
찹쌀죽, 찹쌀죽. 응, 응, 응.
다시마잖아.
다시마, 동태 대가리, 북어 대가리.
동태 대가리가 어딨어요? 안, 어, 안 보이는데?
응. 아이, 져서 봐.
아, 이 안에.
이거 따 이거 따로 끓일 거야 이거?
응. 북어 대가리.
아, 북어 대가리하고 다시마하고, 아, 이거를
이거를 갈아.
비린내 나지 말라고 볶는 거예요.
볶아가지고? 어, 볶은 다음에 육수로 하는 거예요?
어, 육수.
어, 이렇게? 오, 그래서 아까 생선 굽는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이거구나. 아, 여, 역시 정성이 들어가야 돼. 배워야 돼. 어! 야, 떡볶이 너무 맛있잖아. 어. 야, 너네 집 떡볶이 그렇게 맛있어? 어, 맛있어. 어, 떡볶이 진짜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어, 너무 맛있더라.
그래도 어떻게 절, 아니, 잘 절여진 것 같이 보이네. 아유, 회장님 몸살 나게 생겼어. 아유. 어. 어? 어머, 잘, 엄청 잘 절여졌다.
원장님보다 나 잘났네.
어? 어, 어유, 냄새 좋아요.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무는 이렇게 이따만큼 갈아놨어요. 마늘 갈립니다. 마늘. 우, 양념 좋다. 여기는 뒤집고 계십니다. 직접 만들으신 거, 술 쏘는 거, 주걱. 와.
엄청 비싼 거야 이거.
어, 편백나무?
이거만 하는 거야.
와. 세상에. 어, 그건 뭐예요? 도마, 와. 와, 짱이다. 와, 세상에. 어머머머머머머머.
눌었네.
어.
젓는 소리가 눌었는데.
밑에 약간 누른 듯한, 어. 주걱이 없어. 김장 버무리러 오늘 김장 이 일째인데요. 가는 길에 이렇게 멋있는 산이 앞에 보여요. 학교 가는 길에. 안녕하세요. <laughs> 와, 안녕하세요. 와, 양념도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어? 어, 언니, 언니, 언니.
때문에 몸살 났다며 왔어.
아니야. 아, 아니야. 다리야. 회장님, 괜찮으셔? 아, 진짜.
다섯 시 사십 분 왔다.
다리 쑤셔 죽겠어.
네, 나도 저기 진통제 먹고 잤어.
아우, 아침에 일어나니까 허리도 아프고. 나도 어제 용사들 대단하다.
여기 현미 씨 봐봐.
아, 그러니까.
늦게까지 가고 일찍 오고.
저, 그러니까. 난 그게 뭐다.
한
아니 여섯 시라니까 여섯 시 맞춰서 왔지.
차도 왜 이렇게 막혀? 일산에서 오신 거야?
네, 일산에서 왔지.
아, 미치겠다, 야.
일산에서 구파발.
어, 나 지금까지 준비돼 있고요.
지금 왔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여기도 열심히. <laughs> 저기도 열심히, 여기도 열심히.
접어서 그냥 밑에 뚫어 놓으면 되니까.
독거노인들에게 전달될 김치. 배추가 이제 딸랑딸랑하네. 겉절이. 이제 나머지 겉절이. 겉절이.
저기.
오, 이제 완성이야. 하나 먹어봐도 돼요?
내가 줄게. 다 드셔도 돼.
먹어볼게요.
아이,
음!
왜, 왜? 싱거. 싱거? 어메.
그냥 맨입에 막 먹겠다.
어제부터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다 보람되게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식구들도 너무 감사해요. 수고 많으셨어요.
저희 대신 그 요양원이라든지 독거노인이라든지 찾아서 해줄 거고, 내일 또 독거노인은 저희가 따로 또, 또 준비를 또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 뜻깊은 날이니까 여러분들 진짜 고생들 많이 하셨고 저희 전달하겠습니다. 네. 자, 박수를 크게. 네.
또 황소하루구인데 또 고, 고기는 또 안 줘.
고기 먹으러 가요. 근데 또 동태 먹어요.
어.